아하. 반갑습니다. 오늘 열두 시, 이제 두 시간 뒤쯤에 저의 티저가 나와요. 알고 계시는가요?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되지? My teaser open at 맞나? twelve A M?
아, 제로.
zero A M. So please watch, watch video. 맞나? あ、僕のティザーが今日にじかんごぐらいに出ます。ぜひ見てください。あ、サワディカー、うん、コクンカ。 제 티저가 두 시간 정도 뒤에 나오는데 꼭 많이 봐주시고, 그리고 내일 그, 어, 그 브이라이브가 일곱 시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저랑 함께 하고 싶거나 제가 말을 못하는 그런 걸 보고 싶다면 꼭 보세요. 재밌을 거예요. 준비 많이 했어요. 그 제가 또 하나 또 전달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, 응? 일곱 시?
여섯 시.
여섯 시. 여섯 시에 브이라이브?
아니, 음원.
아, 며칠?
여섯 시. 내일.
내일 여섯 시에 음원이 나옵니다. 뮤비랑 같이 나옵니다. 전 다 봤어요.
아무튼 조금 뭐랄까 새로운 좀 뭐랄까 힘을 좀 많이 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. 그럴 것 같고, 예, 뭐랄까 준 웜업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제 티저나 사진이나 약간 이런 컨셉들을 보면 되게 조금 색다르고 <clears throat> 조금 강렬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을 수도 있는데, 그 모습까지 가는 과정을 아마 보게 될 것 같아요. 보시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잘 이렇게 여러분을 걱정시켜드렸잖아요. 부상으로 인해서. 이제 정말 회복, 뭐, 다, 다 나았어요. 다 나아가지고 이제 뭔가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일만 남은 것 같네요. 기대됩니다. 너무 오랜만에 나오는 거라 나도 너무 설레이네요. 어, 요새 좀 미팅도 많이 하고 지금 막 제가 이제 막 뭐랄까 벌려놓은 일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잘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 어떤 뭐랄까 완성된 작품으로 보여드리게 될지 저로서도 되게 기대가 되고 궁금하고 그렇네요. 어, 되게 보람된 일이길 바라요. 바라고 또 뭐 얘기해야 되지? 음, 궁금한 거 있어요? 궁금한 거 없죠? 궁금한 거 없죠? 밥은 먹었냐고요? 네, 밥 먹었어요. 저 오늘 뭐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도시락 먹고 그랬답니다. 아, 이렇게 된 김에 스포를 좀 하고 싶다. 음. 이제 두 시, 뭐 약간 일찍 주무시는 분들은 내일 봐주시기 바라겠고요. 티저 많이 기대해 주시고, 내일 브이라이브 여섯 시,
브이라이브
일곱 시, 헷갈려. <laughs> 브이라이브 일곱 시, 일곱 시. Tomorrow my V Live start at seven, 어, 피엠, seven 피엠.
그 내일 음원 여섯 시 많이 들어주세요. <laughs> 아, 떨린다. 오랜만에 나오는 거라. 뭔가 뭔가 설레이는 설레이는구만. 후후후후후후. 이제 가면 전 가볼게요. 안녕. 고마워요. 바이바이. 종료 버튼 누릅니다.